네, 안녕하세요. 엔에스 필드스텝 엄장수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루어는 제가 직접 개발하고 테스트한 엄브라고 쉐드입니다. 보통의 shad가 다양하게 많잖아요. shad에서 특별한 건 없지만 저는 조금이나마 제 생각이 가미되고 여러 사용해본 결과 조금 더 잘 움직이고 조금 더 편하게 낚시할 수 있는 그런 shad를 만들기 위해서 이런 엄브라고 쉐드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면 어, 제가 또 잘 골랐네요. 이 바이트를 많이 받은, 정말 이거 한 다섯 마리 잡았던 것 같아요. 근데도 앞에 보면은 안 찢어졌죠. 굉장히 질겨요. 보통의 뭐, 뭐 one-up shad나 이런 것도 쓰다 보면 한두 마리 하면 많이 찢어져요. 하지만 저는 웜의 내구성을 늘리기 위해서 그런 약한 소재보다는 좀 더 질긴 소재를 사용했기 때문에 조금 더 여러 마리의 배스를 낚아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내구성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세팅되어 있는 게 뭡니까? No sinker에 사용해도 좋고, no sinker, 아니 no sinker가 아니죠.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일단 웨이트 훅, 그쵸? 무게가 달린 이런 웨이트 훅에 달았을 때 이 웨이트가 중심을 잡아주기 때문에 그나마 swimming action이나, 그쵸? 바닥에서의 dragging action에서는 효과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웜의 형태의 단면을 보시면은 역삼각형이에요. 네? 자세히 보시면 역삼각형이에요. 그쵸? 이 역삼각형 이유는 중심을 잡기 위해서 있는 거예요. 웜이 돌고 막 이러는데 그나마 역삼각형이 이 옆에 단면을 잡아 이렇게 물이 웜이 뒤틀어지는 걸 뒤틀어지는 걸 잡아주기 위해서 역삼각형으로 만들었고, 이 와중에 배에 있는 부분은 이렇게 후킹, 챔질을 하기 위해서 좀 더 훅이 좀 더 빨리 나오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갈라놨어요. 그러면은 챔질했을 때 훅이 좀 더 빨리 나오고, 배스가 입질했을 때도 웜을 빨리 밀어주기 때문에, 훅을 빨리 밀어주기 때문에 빨리 나오면서 챔질 타이밍도 좀 더 빨리 가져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웜의 소재가 굉장히 부드러워요. 보시면 굉장히 부드럽기 때문에 작은 움직임에도, 보통의 테일이 두꺼워, 이 테일 앞에 있는 이 꼬리 있는 부분 두꺼워 버리면은 천천히 하면 움직이지가 않아요. 테일이 웜도 돌아버리고. 그런데 정말 테일 부분에 테일 부분에 잡아주는 꼬리 부분이죠. 꼬리 부분은 굉장히 얇아요. 그러면서 작은 움직임에도 테일이 막 움직이면서 와, 이거는 정말 잘 움직여요. 물의 흐름이 약간 있거나 흐름이 없어도 웨이트 훅이나 무게만 있으면 정말 잘 움직여요. 그렇기 때문에 어, 어느 상황에서든 여러 가지 컬러를 선택해서 배스를 어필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특히나 지금 제가 반팔 입었잖아요. 더운 여름철 buzzing을 하거나 bulging을 하거나 여러모로 사용할 수 있는 웜이라고 볼 수 있어요. 다만 단점도 있습니다.
웜을 질기게 하기 위해서 그런 소재를 썼기 때문에 비중이 다른 것보다는 조금 더 가벼워요. 하지만 그렇게 가볍진 않습니다. 팔분의 삼 이상의 무게를 갖고 있기 때문에 무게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가볍진 않아도 뭐 다른 것들, 그 솔트가 많이 들어간 웜보다는 조금 가벼워요. 하지만 그래도 내구성도 좋고 테일 움직임도 그보다 훨씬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은 pressure를 받아 있거나 아니면은 조용하게 structure나 커버에 붙여서 낚시할 때는 이 엄브라고 쉐드가 큰 입질을 받아낼 수 있는 효과를 가져가게 됩니다. 지금은 오 인치로 개발을 하게 되었는데, 어, 가장 쓰기 편한 형태죠. 그렇죠? 베이트로 노싱커든 노싱커든 이런 웨이트 훅이든 아니면 블레이드가 달려있는 flash swimmer 같은 그런 훅에다가 채용을 하든, 아니면은 이제 이거보다는 작지만, 네. 네. 작은 형태의 텍사스 sinker를 달아서 텍사스 swimming을 해도 좋고요. 그 다음에 이런 풋볼 타입, 그렇죠? 풋볼 타입의 웜에, 아니, 훅, rubber jig에 달아서, 그렇죠? 제가 만든 엄띵 지그에 달아서 이렇게 swimming을 해도 좋고 bottom 낚시해도 좋습니다. 드래깅을 해도 좋고, 왜냐면 앞에서 스커트가 흔들어주고 뒤에서 테일이 흔, 어? 떨어주면은 이 어필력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렇죠? hard bait하고는 전혀 다른 swimming 낚시를 할 수가 있어요. bottom 낚시도 마찬가지고 이런 형태에서도 많은 배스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쉐드 기본 타입이지만 기본에 더 기본을 중시한, 정말 사용하기 편하고, 정말 사용하기 편해야 고기도 잡기 편한 거거든요. 그런 형태의 shad worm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제 뭐, 제 설명이 부족할 수도 있지만 어, 지금 이번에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여덟 가지 컬러인데 이런 쉐드 컬러의 어피 컬러도 있고요. 설명이 부족할 수도 있어요. 근데 써보면 아, 이게 어떤 생각으로 역삼각형이고 이런 부드러운 소재를 쓰고 왜 오 인치고 어, 정말 잡아도 잡아도 내구성이 좋다, 이런 걸 느끼실 거예요. 엄브라고 쉐드 오 인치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색깔도 굉장히 잘 나왔으니까 시중에 엔에스 칠점에서는 만나볼 수 있고요. 어, 나중에 낚시 갈 때 꼭 한번 써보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면 설명 써놨어요. 특징 같은 경우 써놨고 여기 또 주의사항도 써놨어요. 식용이 아닌 절대 먹으면 안 됩니다. 맛있게 생겨도 배스한테 쓰는 거지 절대 사람이 먹으면 안 돼요. 그 점 유의해 주시고요. 엄브라고 쉐드 많은 관심과 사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